야오. 할 수 있어? 야오, 더 납작. 옳지. 야오, 빙글 돌아볼래? 빙글. 잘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더 납작 엎드릴게요를 연출한 김은영이라고 합니다. 더 납작 엎드릴게요 영화는 어, 불교 출판사를 배경으로 한 오피스 드라마이고요. 배경이 절이다 보니까 그 안에서 생길 수 있는 조금 우리가 보통 때 생각하지 못했던 뭐 상사가 스님일 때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어떤 재밌는 일이 있을 수 있는지 하면서 생각해 보면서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어, 처음에 얻게 된 아이디어는 사실 정말 그냥 일상 속에서 친한 언니와 대화를 하다가 얻게 됐어요. 그분이 이제 실제로 불교 출판사에서 일을 하시는데 직장 생활에 대해서 저한테 이제 토로를 하시면서 이제 시작하게 됐죠. 근데 음, 보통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 뭔가 뭐 다른 어떤 성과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사람 간에 겪는 문제들로 인해서 뭔가 그런 것들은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절에서 보살로 불리우는 혜인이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회사 다니면서 뭐 나름 그 뭐라고 수양을 하는 느낌으로 직장을 다니기도 하니까 저한테도 너무 소중한 기회였고 그리고 좀 특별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탁 트인 곳에서 큰 스크린으로 관객들의 반응을 같이 보면서 영화를 그것도 첫 상영을 한다는 게 조금은 좀 무섭기도 했고 되게 설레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반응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이렇게까지 이제 바로 옆에서 귀로 들어보니 정말 좀 뭐 바퀴벌레 밟는 씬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엄청 반응이 크게 오더라고요. 다들 막 비명을 질러주시고 그래서 아 되게 <laughs> 신기했고, 다른 부분들도 이제 뭐랄까 반응이 막 그냥 말씀을 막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귀여워, 뭐 아우 뭐 저 어떡해 막 이렇게. 그러니까 되게 생생했습니다. 음. 정동진 영화제는 너무 오고 싶었던 영화제에 이번에 처음 왔습니다. 이제 들어오자마자 이제 비눗방울 이제 날리기 시작하면서 <laughs> 관객분들이 엄청 많고, 그리고 다 같이 돗자리를 펴고 저 넓은 공간에 앉아서 보니까 뭔가 이상한 감동적인 세계 같은 느낌이었어요.
처음에는 사실 욕심이 없었는데 영화제가 다가올수록 <laughs> 어, 저 상을 타면 너무 좋겠다. 그래서 근데 주변에 또 같이 대구에서 활동하는 감독님이 이제 단편 섹션에 있으신데 엄청 노력을 하시더라고요. 아, 저렇게 해서 땡그랑 동전상을 가져와야 되는 거구나 하면서 조금 배우기도 했고, 받을 거라는 예감은 하지 않았던 것 같고, 그래도 야오랑 둘이서 최선을 다했으니까 이거 같이 잘 두드리고 잘 집에 가면 되겠다, 요 정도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더 납작 엎드릴게요. 네, 동전 개수 사천오백십사 개, 상금은 팔십이만 칠천팔십이만 칠백칠십 원입니다. 네, 김은영 감독님 나와주세요. 네. 네, 배우님들 다 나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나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더 납작 엎드릴게요. 팀 다 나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을 못 다무네요. <laughs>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김에 그 찹찹 소리도 한번 내주세요.
아, 이제 좀 영화가 끝나서 이제 제 캐릭터를 잊을만 하시다고 생각하는데 다시 또 상기시켜 드리게 된.
네, 한번 저 각인시켜드리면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요즘 이렇게
사실은 저 이 떡볶이 먹는 장면을 굉장히 편집을 오래 했거든요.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렸고 어떻게 하면 <laughs> 어, 좀 더 잘 보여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많이 편집을 했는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으 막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호준님도 많이 조금 놀라시기도 하고. 근데 저는 사실 편집을 하고 나서 항상 떡볶이를 먹었습니다.
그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반야심경 짧게 하겠습니다. <laughs> 마하반야 바라밀다.
저 처음 봤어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네, 우리 김은영
아니, 저희가 영화 찍을 때 그 중간에 반야심경을 외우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배우님들이 항상 차량 이동하거나 그 대기하고 계실 때 같이 반야심경을 동요처럼 외우는 시간을 많이 가졌었고, 그리고 초반에 예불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예불문을 같이 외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술술 나오셨을 거예요.
반려동물이랑 같이 뭐 한 적 있었어요? 여기서? 없었죠? 네.
자, 잘 보셔야 합니다. 야호, 엎드려.
어제
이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더 납작, 더 납작 엎드려.
아, 뭐.
더, 더 납작, 더 납작 엎드려.
네, 네, 야호와 김은영 감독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이걸 위해서 야호 양이 지금까지 기다려.
이게 이 땡그랑 동전상에서 보여드리게 될지는 몰랐지만 항상 친구들이 집에 오면 자랑했던 개인기 중에 하나였어요. 더 납작을 찍고 난 이후에. 맛있는 게 있어야 합니다. 짜란! 야오. 할 수 있어? 야오, 더 납작! 옳지. 야오, 빙글 돌아볼래? 빙글! 잘하죠? <laughs> 일단은 아주 열심히 개봉 지원을 받으려고 열심히 서류 작업을 하고 있고 열심히 지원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준비 단계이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단편이 한 편 있어서 이제 다음 달에 촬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촬영하고 또 편집하면서 올해 하반기를 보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호야, <laughs> 위기다. 야호를 보고 해도 되나요? 야호, 비구름 오지 마라. 야호. <laughs> 됐나요?